최근에 인텔이 안 그래도 파운드리 분야에 백오십이억 달러를 지출을 하면서 삼성전자를 바짝 따라잡는다고 하는데 인텔이 삼성전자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음. 네. 당신의 계절을 변화시켜줄 투자의 신, 안녕하십니까, 이형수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박연선 피디님하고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하고 TSMC 그리고 삼성전자 모두 근래 알앤디 투자 규모를 굉장히 늘렸다고 해요. 어, 각각 회사들의 알앤디 전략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한 것 같아요.
지금 파운드리 쪽을 물어보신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이제 뭐 메모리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논외 치고 이제 파운드리 쪽만 집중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알앤디 쪽에서 가장 유리한 측면은 TSMC가 유리하죠. 어, 파운드리라는 비즈니스 자체가 현재 공정에서 최대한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다음 세대에 투자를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세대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회사는 TSMC인데, 삼성전자나 인텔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크게 돈을 지금 버는 게 아니라 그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 유보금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곳간에서 뭘 덜어내서 투자를 하는 회사하고 많은 돈을 벌어서 투자하는 거는 선순환 차원에서 다를 수밖에 없는 거고요. TSMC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알앤디를 할 수 있는 기반들이 마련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오히려 이제 추격자인 입장에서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백조 이상의 현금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잘 효율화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기존 구도대로 가면 TSMC가 파운드리 시장에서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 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기껏해야 이제 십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일 등, 이 등이라고 하지만 이 차이가 너무 크고 기술 격차도 꽤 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삼성 입장에서는 새로운 뭔가 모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기존의 그 FinFET 공정하고 다른 뭐 gate all around라는 이 새로운 공정을 통해서 삼 나노 쪽에서 뭔가 breakthrough를 만들겠다, 뭐 이런 전략인 거고요. 어, 인텔 같은 경우는 지금 십 나노 이하도 전혀 이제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가장 하이엔드 쪽이 십 나노 수준이고, 음, 그리고 티, 인텔 같은 경우는 아이디엠이고 자기네들이 설계한 칩을 생산한 경험은 많지만 이 남의 회사 설계도를 가지고 생산해 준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뭐 어떤 허들이 있죠. 네. 사실은 뭐 아직까지 시장에 진입한 것도 아니고 어쨌든 이야기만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인텔에 가지고 있는 이제 공정의 경쟁력 자체가 오랜 업력을 가지고 있고 잘 해온 업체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뭐 잘 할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도 좀 녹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 차원에서도 어쨌든 자국 기업에서 이 정도 파운드리 업체 하나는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뭐 세제나 뭐 자금 지원이 전폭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시장에서 이 알앤디, 연구개발을 하는 중요성이 뭐예요?
어, 알앤디는 이제 차세대 제품을 위해서 이제 많이 하는 거죠. 반도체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장치 산업이잖아요. 그래서 생산하기 위해서는 워낙 많은 투자가 필요하고, 그 투자한 거를 또 뽑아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생산 효율화라는 측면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를 요즘에는 어, 개발할 때 예전처럼 한 개 회사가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소재, 부품, 장비부터 시작해서 설계, 뭐 이런 데까지 굉장히 많은 협업 관계를 가지고 효율화를 뽑아내게 되기 때문에 점점 더 이제 알앤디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는 너무 대규모예요. Tech migration 한번 하는데, 아니면 뭐 기술 한번 미세 공정으로 진화하는데 이제 수십조의 어, 연구개발 자금이 필요하다 보니까 지금 글로벌 트렌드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세제 혜택이나 자금 지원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엘지전자가 최근에 micro control unit 엠씨유라는 반도체를 자체 개발한다고 해요.
음.
회사에서 이렇게 반도체를 자체 개발하는 경우에는 반도체 알앤디 회사랑 협력할 필요가 없나요?
협력해야 됩니다. <laughs> 어, 예를 들면 우리 그 스마트폰에 쓰이는 뭐 태블릿 피씨에 쓰이는 에이피 하나 설계하려면요, 아이피라 그러죠. 설계 블록이거든요. 이제 그 레고 블록처럼 이 아이피들을 수백 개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직접 뭐 설계하는 아이피 블록들도 있겠지만 외부에서 가져와야 되, 되는 게 되게 많거든요. 대표적인 게 이제 arm 코어는 가져와야 되는 거죠. 핵심적인 거는 뭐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을 가져와서 여러 아이피들을 가져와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디에이 tool이라는 것도 붙어요. 우리 쉽게 이야기하면 건축 설계할 때 캐드 같은 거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반도체 설계할 때도 이제 자동화 툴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시놉시스라든지 케이던스라는 회사들이 제공해 줘야 되고, 그리고 그런 회사들이 또 가지고 있는 반도체 설계 아이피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도 제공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파운드리 업체도 아이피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설계만 잘한다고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즘 반도체는 어, 뭐 독불장군은 없다. 무조건 협력해야 된다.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양한 설계 아이피들을 갖고 있는 연구 개발하는 기업들 중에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는 좋은 회사가 있을까요?
arm이 제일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고요. 근데 arm은 비상장이기 때문에 뭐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안 될 거고, 어, 이 파운드리 생태계에서 chipless 쪽에서 보면 어, 이디에이 tool이라는 이제 그런 툴을 한 회사가 어, 시놉시스하고 케이던스 뭐 이런 회사가 좀 유망하고요. 후공정 쪽에 또 생태계들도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기판도 워낙 좋으니까요. 뭐 기판이나 뭐 후공정, 오사트 이런 쪽도 뭐 눈여겨보시면 투자의 기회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